신장화 차기 회장이 추대되었습니다. 이사회 통과 추대가 된 내용을 총회에서 인준을 받고자 하기 때문에 전체 우리 향우회 회원님들의 이의가 없으면은 박수로서 환영해 주시면은 인준에 동의하는 걸로 갈음하겠습니다. 예, 동의하십니까? 예, 차기 5대 회장으로 신장화 회장이 인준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회장님 기타 진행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아울러서 그 임면직 임원에 대해서는 차기 집행부 구성에 관해서는 조직도 8페이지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에서 임명권은 차기 회장이 위임을 받는 걸로 해서 회원님들의 동의를 구하고자 합니다. 위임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예, 그럼 이 건은 조직기구표에 있는 내용대로 차기 회장이 임원진 구성을 해서 앞으로 2년 동안 잘 운영을 해주라는 차원에서 박수 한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